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칠십이 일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 할 거는 한정하고 그 다음에 중재자 다섯 판 하고 상던 두 판, 그리고 남은 거는 뭐 카지노를 가든지 아니면 뭐 중재자를 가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요. 일단은 한정 돌고 중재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순순히 잡혀주는 건
중재자 다섯 판을 무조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이런 그럼 적당히 정말 바깥 세계에서 온 손님이란 거야?
순순히 잡혀주시는 건
여기는 구름비 폭포랑 저기랑 비지엠이 똑같지? 맞지? 솔리다리스 두 군데가 똑같은 것처럼. 어둡섬 여기만 다르네. 여기가 요 옆에 들어가면 비지엠 바뀌잖아. 아, 여기. 자, 그리고 어, 어제는 패치 내역을 이야기해드렸고, 아, 얘도 슬슬 큐브 좀 모이기 시작해가지고 얘도 빨리 마스터를 뚫어야 흰구름 계곡을 안 가고 저기 솔리다리스를 가가지고 큐브를 파밍해가지고 그 저 뭐야 커스텀 작업을 하는데, 아 뭐야 왜 스킬이 안 나가 라고 했는데 내가 잘못 눌렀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안녕하세요.
중재 다섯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입장권 안 받았어요. 그거를 해서 여기를 하고 입장권을 받고 가자. 한 판 놀았고요. 어이, 스킬을 안 썼구만. 두 번째 판 했고요. <clears throat> 아마 얘 성장 이벤트 끝날 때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어, 천장은 못 찍을 것 같고, 어, 차근차근 나중에 찍어봐야죠. 아마 끝날 때쯤이면은 한 천이백 판, 천삼백 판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내 예상하기에는.
자, 다섯 판 다 돌았어요. 다 돌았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를 받고, 에픽 못 먹었지.
황제 폐하께서 아낌없는 지원을
하지만 흰구름 계곡에서 에픽이 나올 거기 때문에 흰구름 계곡으로 바로 가죠. X. 이제 얼마 안 남았다잉. <clears throat>
그대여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순순히 잡혀주시진 않으실 것
주변 조사를 부탁할게.
심각성을 박아버리고.
같고 이건 전능하신
감시가
<clears throat>
저희의 찬가를 들으소서.
저희의 정리해.
음, 맞아도 안 아프죠? 사실 아파요. 힐을, 힐을 써가지고 안 아픈 거야.
이미 늦었어.
탁, 컷! 안 되네.
막을 수 없습니다.
깨비. 다음은 루갈루.
제 동생이 아니 신수의 포효를 피하려면 동굴을 잘 이용해야겠어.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엉덩방아 찍기. 점프. 한 번 더 점프. 아, 이런. 한 번 더 점프. 왕. 아! <laughs> 돼지의 분노. 어림도 없지. 백 됐나? 아, 딱 됐네요.
저건 세인트원을 공격했어? 그리고 사라? 모두 조심!
일단 하나 박아주고, 요걸 타서,
그럼 적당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방식의 빌딩을 사용하는 감시자들이 푸른색 빌딩에 접근하는 공격 시 저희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를 타서, 어, 안 타졌어. 맞질 않겠지? 톡! 됐다. 이제 몇 대 때리면은 그록이 터질 거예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안 돼. 몇 대 때리면 터질 것 같았는데 아니었어. 이제 터지네. 코빅 써야지. 딱 맞네요. 음, 좀 뻘짓 좀 했더만 딱 맞았네요.
정말
아, 코빅 세다. 자, 그 다음에 슈무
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딴지기 등장이요. 딴지기의 약속을 기억하는 것.
써버려.
힘을 합치는 것은
깜지기가 동맹하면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점프로 피해주지?
저기야
그대와 함께 그대들
점프 패턴이네요. 점프. 어디? 여기. 어디? 여기.
어지럽소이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뿅.
어지럽소이다.
별일 없겠지?
백 퍼센트 안 됐지. 구십육 퍼센트네요.
그럼 감시자들의 어른을 만나러 가볼까?
하나 먹으면 되겠다. 음.
왜 요란한 소란을 피워줘?
한 개를 나올 테니까. 때리다 보면은.
경계를 먹으면 안개들이 그대로
안돼, 어디 가요? 안돼, 돌아와. <laughs> 아, 점프 늦었다. 아, 채널링 할 때 좀 봐줘요. 안 가십니까?
그 지난한 감시자들의 시간을
자, 일단 하나 챙기고. 야, 잠깐만. 저거 안 왔다, 쿨타임이. 에이. 이렇게 돼, 아, 이, 이건 이러면 되겠다. 아, 이러면 되겠네.
그대와 함께 하시리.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코비 박아버리자. 증강성 쓸 필요가 없겠다. 자, 터졌고, 끝. 봐봐. 딱 맞잖아. 음. 뭐야, 딥다 슈즈 두 개야? 이럴 수가. 딥다 슈즈가 두 개라니. 자, 두 번째 판 가도록 합시다.
이건 아니, 참? 루터님과 최대한 붙어볼 테니 주변 조사를 저 곰팡이 이건 감시자들의 장비처럼 보이는군.
라오스 대안조 엑소디오
그들이 가진 리스크를 회수해 저
확실히 근데 지금 스펙은 X가, X 거의 막바지기 때문에 X가 확실히 쉽기는 해. 지금 스펙으로는.
순순히 잡혀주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 다시 부탁. 점프로 불잡고 싶어서 없다니까.
당신들에게
샤피의 막다른 길.
아, 점프가 안 됐어. 물 터진다. 아, 퍼시가 자꾸 때려요.
오, 불파 팬츠네요. 불파 팬츠면은 뭐 의미 없다.
모두 조심!
이런 이런. 그럼 적당히 이거 참 난감하네.
요걸로
방식의 공격을 사용하는 감시자군요.
방심하면 안 될 겁니다.
빌딩에 접근하지
요요요요요 요요요 됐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무력화 터질 때가 아니 어디가 이씨. 아, 구십오 대 저기 깔아놨는데 에레이. 얘 어딨어? 아, 잘 안 보여. 왜 그렇게 숨어있냐 너. 코어빅은 여기서 쓰지 말자.
자, 시작해볼까요?
아, 이런. 저걸 저렇게 움직이네. 날렵한 자식.
제 날렵한 손놀림이 보이십니까? <laughs> 정말 바깥세계에서 온 끝을 내도록 손님이라고요?
그대와 함께 이제
에픽 뜨는 거 자체에 그거 있어요.
결국 여기까지 오신 건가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너무 빨리 썼나요? 아, 됐어. 맞을 건 다 맞았어.
어느새 꽤 뚫려 있을 겁니다.
일단 에픽이 뜨면 무조건 이득이. 여기서는 레벨이 몇이든 간에. 백 퍼센트 다 채웠네. 이게 라르고를 잡으면은 칠십 퍼센트가 차던가? 아마 퀘스트 그거 때문에 백 퍼센트 될 거예요 벌써.
내 운명이 표식을
그래서 빠를 거야.
하하! 제국조차 잡지 못한 레지스탕스임. 이런 곳에서 멈출 순 없지. 소란을 피워줘.
번개를 머금은 안개들을 그대로 두었다가 힘든 전투가 되겠습니다. 그대와 함께 하시리.
자, 중간으로. 그렇지. 훌륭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코어빅 안 올 것 같은데? 잡기 전에. 와우, 코어빅 안 왔어. 자, 이렇게 해서 상단 두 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삼 분 사십팔 초 걸리네.
봐봐, 이거 오일사 하나 있네. 음. 근데 이게 순마녀 하이가 더 value가 높기 때문에 얘는 굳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이렇게 뜬다 한들 음, 그냥 먹이면 되고요. 어, 칠십이까지 먹여가지고 빨리빨리 그거 하긴 해야 돼요. 지금 빨리빨리 성장을 시켜야 돼. 일단 마스터를 빨리 뚫어야 돼. 지금 마스터를 빨리 뚫어야 되기 때문에. 와, 근데 오르는 게 찌끔찌끔 오르다 보니까 아, 이러면 진짜 그냥 해를 돌려버리고 싶긴 해. 이렇게 되면은 그냥 요거 이거 몰빵해가지고. 하지만 그렇게 하면은 좀 빡세기 때문에 음. 자, 피로도 비약 <clears throat> 하나 구비하고 해를 돌러 갑시다. 헬 열한 판. 어, 잠깐만. 어, 이천오백 원에 사야지. 일단은 만약에 마스터 컷이 되면은 흰구름계곡 한 판이랑 솔리다리스 한 판씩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솔리다리스만 갈 거예요. 아, 근데 그게 몇 주 안 남았어가지고 몇 주 안 남아서 이제 음, 좀 빡세긴 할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다음 판이 마지막 판. 아, 얘한테 물약 좀 줘야겠다 이제. 어, 그 에픽 그 물약 있잖아요. 다음에 헬 돌 때는 얘 에픽 물약 좀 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헬 열한 판 다 돌았고요. 육십오짜리네? 육십오짜리는 그걸로 뭐, 요것도 육십오짜리네? 요거는 칠십이, 육십칠. 육십칠은 솔직히 먹이긴 좀 아깝고. 아, 어, 어, 잘못 눌렀었네. 육십오짜리. 어, 육십오는 내가 다 먹였나? 잠깐만. 맞네, 다 먹였네? 굴쩍굴쩍. <laughs> 어쨌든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할게요.